이전 영상에 이어 계속해서 9화 예고를 살펴보면 두 명의 여성에게 휘발유를 뿌려대며 만행을 펼치고 있는 박대장 녀석의 모습을 볼 수 있는데요. 두 여성의 정체가 누군지는 알 수 없었지만 조금 더 촌스러워 보이는 박대장의 모습, 그리고 지금의 모습과는 달리 예쁘게 머리를 묶고 있는 해파리의 모습인 걸 보니 과거 녀석들의 만행 장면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때문에 그들에 의해 피해를 입어야 했던 누군가들의 과거 회상 장면이지 않을까 싶은데요. 곧 이어질 귀신의 전개와 관련된 상황이지 않을까 싶기도 합니다. 박대장 놈에게 당하고 있는 두 여성분의 나이가 경선과 해일 앞에 등장하고 있는 귀신보다는 많아 보이지만 그녀들과 가까운 사이에 있었던 귀신이지 않을까 싶은데요. 가장 쉽게 예상해 볼 수 있는 상황이라면 귀신으로 등장한 여인의 어머니와 할머니가 박대장 놈들에게 억울한 상황을 겪지 않았을까, 그 상황의 연장선으로 사망하게 된 귀신이었고 가족의 억울함을 풀기 위해 그들 앞에 나타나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혹은 다른 의도가 있을 수도 있는데요. 도움을 청하는 상황이라기보다는 경선과 해일을 괴롭히는 인물 같아 보이기도 했죠. 때문에 그 집을 찾은 경선과 해일이 박대장 놈들과 한패일 거라 생각한 귀신은 아니었을까 싶기도 합니다. 만약 그런 상황이라면 이제 극이 후반으로 접어들기 때문에 해일과 경선의 정체에 대해 알게 될 귀신의 상황이 이어지겠죠. 아마도 그런 상황에서 등장한 회상 장면이지 않았을까 싶고 두 사람의 정체에 대해 알게 된 이후에는 자신이 괴롭혔던 상황에 대해 사과하며 가족들의 억울한 상황에 대해 꺼내놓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그녀와의 대화를 통해 두헌이나 홍식이를 무너뜨릴 수 있는 힌트를 잡아낼 구담즈가 되겠죠. 시신을 찾아내던지 다른 증거들을 찾아내는 등의 상황을 통해 빼도 박도 못할 상황을 만들어낼 해일과 경선이 될 것 같은데 과연 그마만큼의 엄청난 활약을 보여주게 될 귀신이 될지 기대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후 열빙어를 괴롭히는 구담즈의 모습을 볼 수 있었는데요. 열빙어가 운전하려던 차량을 빼앗는 모습 같아 보이기도 하기 때문에 아마 녀석의 차를 빼앗아 그곳에서 탈출하는 그들의 전개가 이어질 것 같아 보입니다. 8화를 통해 구담즈의 정체에 대해 알아버린 듯한 녀석들의 모습을 볼 수 있었고 때문에 엄청나게 위험한 상황과 마주하게 될 것 같아 보였죠. 또 그들이 있는 장소가 녀석들이 그득그득한 그들의 아지트였기 때문에 해일이 도우러 오지 않는다면 다 죽을 수도 있겠다 싶은 상황이기도 했는데 역시나 열혈사제답게 재미난 상황을 통해 그곳을 빠져나오지 않을까 싶고 역시나 바보 같은 열빙어가 그 전개에 큰 활약을 해주지 않을까 싶어 보입니다. 이후 박대장에게 다시 접근하는 고자예프로 돌아온 독성의 모습을 볼 수 있었기 때문에 다행히도 그곳을 잘 빠져나온 구담즈가 된 것 같아 보이고 그들과 함께하지 않았던 독성이 다음 계획을 이어나가는 것 같아 보이죠.
이번 시즌 아주 큰 활약을 해주고 있는 독성이 다른 인물도 아니고 이전 본인의 모습으로 변장한 것이기 때문에 더욱 재밌는 상황을 만들어 갈 것 같은데요. 역시 멍청한 박대장 놈과의 시작을 만들어낸 만큼 이번에도 계획에 잘 성공해서 이번에야말로 홍식이에게 제대로 혼쭐이 나는 박대장의 전개가 이어질 수 있길 바라봅니다. 이후 예쁘게 차려입은 경선이 하트 모양의 뻥튀기를 들고 있는 모습을 볼 수 있었는데요. 전혀 볼 수 없었던 예쁜 미소까지 장착한 것을 보니 아마도 홍식이와의 상황이 아닐까 싶죠. 본격적으로 홍식이의 마음을 흔들어 버려야겠다. 마음이란 마음은 다 빼앗아서 정신을 차리지 못하게 해야겠다 생각한 경선의 계획 같아 보이는데요. 이미 경선에게 넋이 나간 홍식이기 때문에 예고와 같은 상황처럼 경선과의 데이트도 즐기고 애교 섞인 그녀의 모습을 목격하게 된다면 아지트가 불타는 상황이 생겨도 모르고 지나갈 것 같아 보입니다. 아마 이처럼 홍식이를 다른 곳에 묶어둬야 하는 계획을 만든 구담지가 된 것 같은데요. 경선이 홍식이를 멀리 불러내 데이트를 하면 남은 구담지 식구들이 지금 가장 문제가 되는 폭탄을 제거하기 위해 움직일 것 같아 보이죠. 앞에 고자예프 장면도 그 계획 중 하나가 아닐까 싶어 보이는데 그래도 이제 마지막을 앞두고 펼쳐지는 계획이니 어쩌면 실패할 수도 있는 계획이 될 수도 있겠죠. 홍식이가 경선에게 너무 빠져있긴 하지만 이번의 상황으로 결국 모든 걸 잃게 될 홍식이가 된다면 가벼워도 너무 가벼운 결말이 되기 때문에 일이 너무 쉽게 풀리진 않을 것 같은데요. 쉽게 예상할 수 있는 상황이라면 결국 구담지에게 속아 넘어간 박대장의 상황이 이어지고 폭탄을 제거하는데도 성공한 구담지가 될 것 같아 보이는데 그렇다면 경선과의 데이트로 정신이 팔려있는 홍식이에게 전화를 할 박대장이겠죠. 아지트 내에 녀석들이 침입했고 난리가 났다는 상황을 듣게 되며 데이트를 종료할 홍식이가 되지 않을까 싶은데요. 그래도 다행인 점이라면 그 당시 경선은 자신과 함께하고 있었기 때문에 혹시 싶은 마음이 들 순 있겠지만 확실한 의심을 하진 않을 것 같죠. 때문에 계속해서 경선의 계획을 이용할 수 있는 구담지이기 때문에 홍식이가 엄청 유리한 상황을 갖게 된다 하더라도 마냥 무너지진 않을 것 같습니다. 이후 정신을 잃은 해일을 깨워내기 위해 공격하는 누군가를 볼 수 있었는데요. 정신을 차렸는데도 공격을 멈추지 않는 그의 모습이 재밌었던 장면이 아니었나 싶습니다. 수녀, 신부님과 함께한 상황, 또 그가 검은색 옷을 입고 있는 점 등을 보아 아마도 웅석이 아닐까 싶은데요. 조금은 거친 모습을 보여준 해당 상황과 같이 예상 외의 과거를 가진 인물 같아 보이기도 하기 때문에 이번 상황을 통해 해일에게 모든 사실을 전해 듣고 적극적으로 구담지를 돕는 웅성의 상황이 이어질 것 같기도 하죠.
이전 영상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정체가 밝혀진 고마르타와 함께 가장 활약을 기대했던 인물이기도 하기 때문에 마지막을 앞둔 상황에서 해일을 도와 통쾌한 결말을 만들어줄 수 있는 인물이 되길 바라봅니다. 그리고 드디어 고마르타와 함께 공조를 시작하는 건강한 모습의 해일을 볼 수 있었는데요. 캐릭터가 어찌됐든 경찰서장이라는 타이틀을 가진 인물과 함께하는 상황이기 때문에 뭐가 됐든 엄청난 도움이 될 것 같아 보이죠. 홍식이를 직접적으로 잡아내는 데에는 어려움이 있는 것 같아 보이니 아마도 홍식이와 함께하고 있는 썩은 검사, 두헌의 상황을 어렵게 만드는데 힘을 보태지 않을까 싶은데요. 해일과 함께 상대를 무섭게 제압하는 연습을 하는 장면이 등장하기도 하는 걸 보니 이전과는 다른 고마르타의 모습을 보게 되지 않을까, 장르가 장르이기도 하니 완전 무섭고 딱딱한 경찰서장으로 변신한 고마르타를 보게 되지 않을까 기대를 해봅니다. 이후 무속인 자영을 와락 끌어안는 박대장의 모습을 볼 수 있었는데요. 아마도 그들이 배에서 탈출할 수 있게 되었던 계기가 된 부분이지 않을까 싶죠. 여기저기서 항상 실수만 하고 다니고 혼나고 다녔던 박대장이라 그런 박대장의 속마음을 알아주는 척만 해도 해당 상황과 같은 모습을 보이지 않았을까 싶은데요. 자영을 끌어안은 박대장이 불쌍하다는 듯 구담즈 모두가 녀석을 안아주는 걸 보니 자영 앞에서 눈물을 펑펑 쏟아내는 박대장의 모습이 이어질 것 같기도 하고 또 그런 박대장을 만들어낸 자영의 활약이 기대되기도 하는 장면이지 않나 싶습니다. 다음 이어질 9화, 여러분들은 어떤 전개가 가장 기대되시나요? 과연 이들에게는 또 어떤 일들이 펼쳐지게 될까요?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